네, 서양화 그림을 그리고 있는 김정희 마리안 TV입니다. 마트 갔다 오다가 잠깐 차를 오른쪽으로 뺐습니다. 빼면은 이런 곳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올라오면은 바로 마비정 마을입니다. 마비정 마을에 거기에 여러 가지 옛날 풍속 그림이 있습니다. 3년 만에 올라왔나요? 코로나 때문에 안 올라오다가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숨이 차서. 저 할머니 댁, 저 두부 옛날 3,500원 했는데 무인으로 판매합니다. 지금은 4,000원 넘은 것 같은데 누가 냉장고 저기 안 놓고 밖에 저래 내놨네요. 한 번 남았는가? 할머니네 집 과일 야채 많이 사 먹었습니다. 한 번씩 와서. 너무 더웠는데 왔는 김에 한번 여기 올라가 볼까 합니다. 내리자마자 날파리가 달라들어서 정신을 못 차리게 해서 다시 돌아갈까 하다가 지금 걷고 있습니다. 맴맴맴맴. 아름다운 마비정 마을입니다. 이거 뭐가 방향이 바뀌었네요. 여기 막걸리도 팔고 마비정 공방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뭘 파는지 모르겠습니다. 한참 만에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옛날에 오뎅 팔고 국수 팔고 했는데 지금은 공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파는지 모르겠네. 양말 뭐 그런 거 팝니다. 사람 더워서 아무도 없습니다. 매미만 맴맴맴 울고 있습니다. 시끄러. 아무도 없네. 더워서 아무도 없어. 맴맴.
조용히 처음에 조용히 걷다가 어디서 오니? 어디서 오니? 부끄러워 죽겠다. 어디부터 있는지 모르겠다. 철라나. 옛날에 여기 거위여석이 있었는데 거위여석이 오늘 없다. 여기 음식도 팔았거든요. 코로나 전에는. 지금 뭐 그 집안 철수 아무도 뭐 없네요. 음식도 팔고 국수도 팔고 사람들 참 많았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없습니다. 심심하면 일로 바람 쐬러 올라왔는데 아무도 없습니다. 떡할 수 있는 떡매판만 있고 여기 거위여서 꽥꽥거리며 다니고 있는데 아무도 없네요. 더불어 많은 오케이, 우리 어릴 때 했는 그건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참 조용하고 아담합니다. 처음에 여기 왔을 때는 여기도 사람이 사나 싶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곳에 열악한 곳에 사람이 살 수 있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달성군에서 많은 예산을 들여서 이렇게 아름답게 그리고 편리하게 해놨습니다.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화장실 있고 저쪽 마을로 통합니다. 더 넘어 마을로. 더워서 안 되겠습니다. 가야 되겠습니다. 저는 해바라기나 여러가지 제가 저쪽에서 볼 수 없는 꽃들이 있는가 싶어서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없군요. 휴대폰만 뜨겁습니다, 지금. 너무 후퇴해야 되겠습니다. 너무 더워서 후퇴해야 돼.
휴대폰이 열이 너무 많이, 복숭아 나무 같기다. 휴대폰이 열이 나서 안 되겠습니다. 카드 또 휴대폰 바꿔야 될지 모를 것 같습니다. 잠깐만, 제가 즐겨가는 구간까지만 가보고. <clears throat> 폰이 너무 뜨겁다. 어떡하지? 그늘 속으로 폰을 넣어야. 대구 둘레길입니다, 이것이.